고모?
고모, 운동장이에요.
고모, 여기. 유리 뭐 하고 있어요, 지금?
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
뭐 빙글빙글 도는 것 같은데?
안 가지고 있어요.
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? 여기는 어디예요?
이름 몰라요.
산타 마을이에요. 산타 마을.
산타마을.
그쵸? 유리야, 요거는 뭐예요?
왜요?
여기 옆에는 빨간 뭐가 다 많이 달려있어요. 빨간 양말은 뭐 하는 거죠? 요거.
선물 놔두는 거예요.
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줄 거예요? 아니면 받을 거예요?
주인 받을 거예요.
받을 거예요? 산타 할아버지는 선물 뭐 할 때 주죠? 착한 어린이는 울지 않아요. 그쵸?
뭐야, 뭐야.
몰라요? 유리야! 양말을 벗었네요? 양말을 벗었네요? 유리 동생 양말 신겨주자.
저요, 저요.
그럼 유리 이제 안녕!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, 다음에 또 만나요. 왜 이렇게 고마워? 왜 이렇게 고마워? 메리크리스마스.